안녕하세요 여러분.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주도 어김없이 우리가 사무엘상 강해 함께 나누면서 어, 어지러운 세상에 한 영혼을 택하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러한 한나와 사무엘을 통해서 이 어지러운 세상에 또한 택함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또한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의 쓰임을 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사무엘상 이 장 십팔 절로 이십일 절까지 말씀 함께 보고 묵상하시겠습니다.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그의 어머니가 매년 드리는 제사를 드리러 그의 남편과 함께 올라갈 때마다 작은 겉옷을 지어다가 그에게 주었더니 엘리와 엘가나와 그의 아내에게 축복하여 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게 다른 후사를 주사 이가 여호와께 간구하여 얻어 바친 아들을 대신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니 그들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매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원래 이 장 십이 절부터 끝절까지 삼십일 절까지를 다 포함하는 내용이지만 본문이 너무 길기 때문에 그 중심에 서 있는 사무엘에 관한 구절을 택해서 읽었습니다. 십이 절로 끝절까지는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를 중심적으로 다루고 있고 한나의 아들 사무엘의 이야기를 대조하면서 제사장의 아들로서 성전의 제사장직을 수행하던 홉니와 비느하스가 왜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게 되었는가, 또한 그들의 부친이었던 엘리 제사장마저도 저주를 받게 되는지, 반대로 왜 하나님께서 이 사무엘을 통하여 역사를 만들어 가시는지를 잘 설명하고 있는 구절입니다. 전체적인 내용을 보면 일 장부터 이 장 전반부를 이끌고 오던 한나와 한나에 대한 이야기가 사라지고 이제 홉니와 비느하스의 이야기가 중점적으로 다루어지고 있고, 그러면서 사무엘의 등장에 대한 그러한 서막을 알립니다. 엘리 제사장은요, 홉니와 비느하스의 아버지였던 엘리 제사장은 사사시대 말기에 언약궤가 있었던 실로 성전에서 어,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전이 지어지기 전까지지요. 이스라엘 신앙의 중심지였던 실로에서 사십 년 동안이나 제사장 직분을 감당했던 당시 최고의 종교 지도자였습니다. 그의 가문은 제사장의 적통이라 할 수 있는 아론의 아들 이다말의 자손이었습니다.
그의 조상에게 주었던 하나님의 축복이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거쳐서 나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 조상의 집이 애굽에서 바로의 집에 속하였을 때 내가 그들에게 나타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제사장으로 삼아 그가 내 제단에 올라 분향하며 내 앞에서 에봇을 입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모든 화제를 내가 내 조사장의 제사, 내 조상의 집에 주지 아니하였느냐. 그는 모세와 함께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는 하나님의 택하신 아론의 후예였습니다. 아론에게는 하나님께 예배할 때 홀로 제단에 올라서 이스라엘 민족을 대표해서 또 대신해서 분향할 수 있는 막중한 의무가 주어졌고, 그로 인해서 이스라엘 모든 민족이 바치는 화제를 예배 후에 가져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을 대신하여 예배하는 막중한 의무에 따른 그러한 특권이었습니다. 그런데 십이 절부터 십칠 절에 따른 말씀을 읽어보면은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제사장직을 감당하지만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화제를 하나님 앞에 드리기 전에 자신들이 먼저 취하곤 했습니다. 화제로 드리는 제물은 먼저 불로 구워 그 연기를 하나님 앞에 드렸고 그 남은 것을 제사장이 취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사환을 시켜서 갈고리를 가지고 불에 굽고 있는 고기들을 마구 휘잡아서 걸려 나오는 것을 취하여 가곤 했던 것이죠. 하나님의 드리는 그 순간에 그 제물에 손을 대어서 자기들이 취하여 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짓을 그곳에 온 모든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같이 행하였다라는 말로 한번 어쩌다 한번 그러는 것이 아니라 상습적으로 행하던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는 기름을 태우기도 전에 사환이 와서 제사장의 날 것을 원하니까 불에 태우기도 전에 억지로라도 그것을 취하여 갔다는 것입니다. 점점 더 심해지는 것이죠. 어떻게 제사장이 그럴 수가 있을까? 십이 절에 보니까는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몰랐더라, 못하더라, 알지 못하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이것을 영문으로 해석해 보니까 영문의 영문 성경을 보니까는 그들이 행실이 나쁜 이유는 매사에 여호와를 생각하지 아니하였다, 하나님이 계시다고 여기지 않았다, 이렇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가 바로 십칠 절에 나타납니다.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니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하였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제사장인데도 불구하고 예배를 예배답게 드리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제사장으로 특권을 받을 수 있는 근거는 그들이 예배를 돕거나 혹은 예배를 드리는 자였기 때문입니다. 그 때문에 그들은 존경도 받고 물질적인 예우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예배를 그들이 멸시하였다. 이 말은 예배를 우습게 여겼다라는 것입니다. 혹은 더 나아가 예배를 싫어했다, 경멸했다라는 말을 품고 있는 것입니다. 예배를 주관하긴 하지만 그 예배에 대해서 지겹다, 짜증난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라는 식으로 예배 자체를 능멸함으로 그들의 관심은 오직 사람들이 가져다 주는 예물에만, 음식에만 가였던 것입니다. 그들의 죄악은 이십이 절에 또 이어집니다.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이것은 육신적으로 늙은 것도 의미하지만 육신적으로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도 노쇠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영권을 잃어버렸다라는 것이죠. 영권을 잃어버렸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지금 경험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범죄가 어디까지 이어집니까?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다라고 전해집니다. 전합니다. 그들은 누구를 위해서 수종드는 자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위해서 예배를 위해서 헌신된 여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홉니와 비느하스가 그렇게 하나님께 헌신되어 있는 여인을 그것도 성전에서 회막문에서 겁탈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엘리가 이것을 묻습니다. 내 아들들아, 그러하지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죄하게 하는도다. 이렇게 얘기하지요. 이 말이 굉장히 웃긴 것은 그리하지 말라라는 것은요, 이미 했어도 앞으로는 더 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의 율법으로는요, 제사장이 성결하지 못하거나 간음하면 그것을 바로 죽음을 해당합니다. 죽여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미 저지른 죄에 대해서는 엘리는 그것을 묻지도 따지지도 않습니다. 앞으로는 잘해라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소문이 좋지 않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의 관심은 홉니와 비느하스가 어떻게 행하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소문으로 그들을 판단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죄하게 하는도다. 여러분, 제사장의 책임은요, 백성들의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입니다. 제사를 통해서 그들의 죄를 사해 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꾸로 그들이 백성을 범죄하게 합니다. 지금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엄중한 일들을 저지르고 있는데 세월 좋게 괜찮아, 앞으로 잘해라, 소문나지 않게 해라 이러고 있는 것이죠.
이러니 하나님께서 사람을 보내서 어떻게 책망하십니까? 이십구 절에 보니까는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들을 살찌려 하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내 제물과 예물을 밟았다라는 것은 못쓰게 만들었다, 훼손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내 아들들을 나보다, 하나님보다 더 중히 여겼다라는 것이죠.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을 경멸히 여길 것임을 경고합니다. 이제 그들을 대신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삼십오 절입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그가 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구하는 것은 어떠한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자를 원하시는 것이죠. 결국 뜻을 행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자를 위해 하나님은 그 집을 세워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리라. 기름 부음 자는 누구입니까? 가장 가깝게는 앞으로 세워질 첫 번째 왕 사울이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왕 다윗이고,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그 자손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자는 모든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며 그 안에서 하나님과 동역하는 것입니다. 그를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자 바로 사무엘이지요. 우리가 읽었던 십팔 절을 보면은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세마포 에봇은 어, 세마포는 옷감을 얘기하지요. 에봇은 그 위에 두는 조끼 같은 그런 옷입니다. 주로 대제사장이 입었지만 다윗 왕이 법궤가 성전으로 올 때 다윗 왕이 입었던 옷이기도 합니다. 이 옷은 격식이 몹시 까다로워서 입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 대한 전적인 순종을 그러한 의미하고 있습니다. 에봇에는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돌들이 붙어 있어서 어린아이가 입기에는 몹시 무겁고 불편한 옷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무엘이 어렸을 때 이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다는 것은 무겁고 불편해도 순종하는 법을 배웠다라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팔 절에 보면 이 세마포는 성도의 옳은 행실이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홉니와 비느하스는 제사장이었지만 그들의 행실은 하나님 앞에서 이미 떠났습니다. 그런데 그 족보와는 상관없는 이 사무엘은 하나님 앞에서 어릴 적부터 순종하는 법을 배웠고 그리고 옳은 행실을 안에서 살았던 것이죠.
한나를 통해서 또 뭐라고 얘기합니까? 매년 입게 되는 옷. 음. 한나는 매년 제사를 위해 실내, 실로에 올 때마다 사무엘에게 작은 겉옷을 지어다 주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지요. 성전에 바쳤다라고 이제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매년 예배를 드리러 오면서 사무엘을 위해서 겉옷을 지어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겉옷을 주었다라는 것은 그의 행세를 점검하고 또 교육하고 기도하였다라는 것입니다. 한나를 통해 매년 입게 되는 그 옷은 하나님 앞에서 아이가 지은 죄를 회개케 하는 어머니의 기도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향한 예배였습니다. 한나는 사무엘과 함께 있을 수 없었지만 언제나 그 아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살 수 있도록 기도하는 마음으로 매년 새 옷을 그에게 둘러주며 하나님 앞에서 그가 부끄러움 없이 살아갈 수 있도록 예배하였던 것입니다. 이렇게 순종과 옳은 행실, 하나님 앞에서 바른 관계를 자란, 통해서 자라났던 사무엘은 홉니와 비느하스가 사람들의 입방아에 오르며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받을 때 이십육 절에 보니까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라고 그들의 삶과 대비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장은요, 전체적으로 왜 하나님께서 엘리의 가정을 버리고 사무엘을 택하게 되는지를 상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분량적으로 사무엘은 간단히 홉니와 비느하스의 이야기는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패턴이 사무엘상을 전체를 움직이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엘리 대신에 사무엘을 택하게 되었는지, 왜 하나님께서 사울 대신에 다윗을 택하여야 했는지 그 자초지종을 상세히 기술합니다. 하나님의 택함을 받고 사랑을 받았지만 사랑에서 멀어지고 결국 교만하여져서 하나님을 생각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모욕하고 비웃었던 홉니와 비느하스, 왕으로 세우심을 받았지만 다윗에 대한 시기심으로 자기 명예에 대한 욕심으로 불순종의 삶을 걸었던 사울, 그리고 신약에 와서는 바리새인들에게 독사의 자식들아 하면서 정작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만 하나님 마음에서는 멀어져 있는, 스스로 높아지려 하고 정작 기도하면서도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스스로 만족하고 있는 그러한 바리새인들을 위해 하나님의 그 마음의 안타까움을 내어 비치고 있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요, 홉니와 비느하스의 죄를 보면서도 그들을 바로 징벌하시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면서까지 엘리에게 경고하십니까? 당시 제사장은 어, 지성소에 들어갈 적에 큰 방울을 들고 와서 그 방울이 울리지 않으면 곧 하나님의 징벌을 받아서 죽음을 당한다, 이렇게 믿어왔습니다. 그런데 홉니와 비느하스는 죄를 지어도 죽임을 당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시켜서 그들을 경고하시기까지 합니다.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사울에게 내가 너를 버렸도다 이렇게 하시면서까지도 사울을 직접 죽이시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때라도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마음이, 기다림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경고가 무서우면 무서울수록 하나님의 마음은 재앙이 아니라 화평을 위해서 돌아오라고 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이미 늙어 있는 엘리는 그런 하나님의 경고에도 만사태평입니다. 자신의 후손들이 이젠 대대로 저주를 받고 버림을 받을 것이라고 하는데도 그의 태도나 마음에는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성경은 그 이유가 늙고 비대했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경고를 해도 그저 알았다고 하면서 움직이지 않고 회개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온 마음을 다해 택한 자가 그 마음을 잃어버리고 교만하여지고 타락하는 모습을 보며 엘리에게 경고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면 마치 우리를 향해 말씀하시는 것 같지 않습니까? 예배 드리면서도 하나님을 의식하지 못하고 찬양하면서도 찬양받으시는 하나님이 아닌 사람들이나 나 자신만을 향해 있고, 기도를 하면서도 전혀 믿음 없는 기도, 회개 없이 늘 십자가를 통해 자기 유익에만 밝은 그런 모습. 하나님은 그러한 우리를 바라보시면서도 여전히 고통스러워하고 계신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은 장자를 통해 오직 순혈 유대인을 통해 흘러간다라는 믿음이 유대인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야곱과 에서가 장자권을 가지고 그렇게 다투었던 것이고, 이방인들을 개 취급하면서 멸시하며 하나님의 축복이 장자를 통해, 유대인을 통해, 그리고 레위인이나 아론의 후예를 통해 증거된다라고 그들은 믿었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을 통해서 나오는 예수님의 족보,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십사 대에 걸쳐서 장자는 단 다섯 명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거기 등장하는 여인들의 모습을 보면은 부정하고 연약한 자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태어나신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에는 금수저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자가 금수저요. 세마포 에봇을 입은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바른 행실을 하는 자가 금수저 신앙인 것입니다. 신앙 안에는 모든 자에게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추수할 것은 많은데 일꾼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분의 마음을 알고 그분 앞에 순종하며 그분 앞에 진정으로 예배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도의, 사무엘상 이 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마지막 때 선지자로서 최선을 다했던 엘리 가정을 버릴 수밖에 없었고 사무엘을 택하여 새로운 왕정시대를 열 수밖에 없었는지를 홉니와 비느하스를 통해서 철저히 보여주십니다. 그들은 제사장이었지만 예배를 소홀히 했고 예배를 경멸했고 하나님께 제물을 그들이 훼손시키며 또한 하나님께 헌신된 자들을 죄악에 빠뜨렸습니다. 그러면서도 회개할 줄 모르고 돌이킬 줄 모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내 예배를 멸시하였다라고 하나님의 안타까움을 표현하십니다. 그리고 내 마음에 합한 자, 내 뜻을 아는 자를 제사장으로 세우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때뿐만 아닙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그러한 자를 찾습니다. 참으로 진, 진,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 하나님의 마음을 그렇게 따르는 자, 찾는 자, 아버지 그러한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배 드리는 것으로 만족드리는 것이 아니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자들이, 그러한 믿음이, 그러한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찬양은 주님의 마음을 가진 자입니다. 이 찬양 함께 부르시면서 다른 무엇보다 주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찬양하실게요. 주님의 마음을, 주님의 심장을, 주님의 시선을 가진 자, 상한 갈대와 거쳐가는 등불을 외면하지 않을 자 누구인가? 주님의 눈물을 워 주님의 마음을 주님의 애동을 가진 자, 이 땅을 향하신 주님의 마음을 가진 자 누구인가, 누구인가? 주님의 성령 부어주소서. 굳은 마음 제하시고 이 땅을 향한 주의 애끓는 마음 그 삶 무너진 교회 회복시키고 주 오실 길 예비하는 하나님의 사랑 그 마음 가진 자, 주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세워주소서. 주님의 마음을, 주님의 심장을, 주님의 시선을 가진 자, 상한 갈대와 거쳐가는 등불을 외면하지 않을 자 누구인가? 주님의 눈물을 워 주님의 마음을 주님의 애통을 가진 자, 이 땅을 향하신 주님의 마음을 가진 자 누구인가, 누구인가? 주님의 성령 부어주소서. 굳은 마음 제하시고 이 땅을 향한 주의 애끌림 마음 부삼 무너진 교회 회복시키고 주 오시기 예비하는 하나님의 사랑 그 마음 가진 자, 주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세워주소서. 주님의 성령 부어주소서. 굳은 마음 제하시고 이 땅을 향한 주의 애끌림 마음 부삼 무너진 교회 회복시키고 주 오시기 예비하는 하나님의 사랑 그 마음 가진 자, 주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세워주소서.